어, 접영 출수킥 타이밍을 못 맞추신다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셔서 어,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릴 건데, 어, 이걸 보시기 전에 이전에 말씀드렸던 네 가지, 팔 돌리기의 네 가지, 물잡기, 당기기, 가져오기, 밀어주기, 이거에 대한 이해가 없으시면은 어, 이해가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. 어, 강사님들마다 음, 진도를 다 다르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저도 접영까지 다 배운 뒤에 물잡기를 배웠는데요. 어, 그리고 나서 음, 또 오랫동안 수영을 했고 강습을 하면서 느낀 게, 접영을 알려주기 전에 물잡기와 당기기를 먼저 가르쳐, 가르쳐 배웠다면 훨씬 더 좋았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. 음, 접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웨이브죠. 그래서 처음에 웨이브 연습을 해야 돼요. 웨이브 연습. 근데 발차기를 하지 않고 일단 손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를 생각하면서 이 웨이브를 연습을 하신 뒤에 킥과, 킥과 웨이브를 같이, 특히 음, 입수되는 킥만 차시면 더 좋아요. 퉁 들어갔다가, 왜냐면 잘 못 들어가시니까 나올 때는 잘 나와요. 들어갈 때 퉁 차시고, 그거 연습하신 뒤에 이제 킥판 잡고 킥만 연습하신 뒤에 풀을 배우시잖아요. 근데 말들이 많아요. 팔 돌리기에 발차기를 맞추냐, 발차기에 팔 돌리기를 맞추냐. 근데 다른 영법은 모르겠지만 특히 접영과 장거리 자유형, 접영과 장거리 자유형은 반드시 팔 돌리기에 발차기를 맞추셔야 돼요. 근데 언제, 언제 킥을 차냐면 물 잡기에서 킥을 차시는 게 아니라 잡고 당길 때, 이때 킥을 차셔야 돼요. 보세요. <clears throat> 이거를 당기고, 잡고 당기는 건데, 잡을 때 킥을 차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. 이때. 아니 사실은 이 구별 자체가 없고 그냥, 그냥 이렇게 가요. 그냥. 그러니까 엄청 힘들죠. 무겁죠. 물이 굉장히 무거워요. 이렇게 이렇게 당기, 이게 잡고 당겨도 선수들도 이게 접영은 체력 소모가 큰데 우리는 그 정도 훈련도 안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 잡기와 당기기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그냥 이렇게 들더라고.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나와요. 여기서 당길 때 들어버리고 킥도 여기서 킥 같이 뻥 쳐버리시니까 나올 땐 잠깐 나왔다가 이만큼 더 가야 되거든, 손이. 그 다음에 이제 가져오기 동작이 되는데 올라왔다가 잠기면서 여기서부터는 잠겨 있어. 몸 잠겨서 손 가져올 때 이미 물에 다 끌리면서 와요. 되게 예쁘지 않은 초보자들의 많이 하는 실수가 거기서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출수킥 타이밍을 맞추시려면 먼저 물 잡기와 당기기가 확실히 이게 뇌리에 딱 박히셔야 돼요. 그래서 언제 킥을 차냐면 잡고 당길 때, 당길 때 차셔야 돼요. 자, 잡고 당길 때, 이때 잡고 당길 때, 잡고 빵 당길 때. 이게 잡, 물잡기 개념도 잘 없고 안 되시는 분들은 접영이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한번 멈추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쉬었다가 나, 잡은 물을 밀으셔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그냥 막 인정사정 없이 밀어버리시려고 하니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. 저번에도 예를, 예화로 설명을 드렸는데 팔 돌리기 접영에서 손은 서울에서 출발을 해요. 서울에서 출발을 해서 대전까지 잡고 부산으로 당길 거예요. 물 잡기에서 대전까지 왔다가 부산을 갈 건데 당기면서 킥은 처음 출발지 자체가 대전이에요. 킥은 그렇게 많이 안 움직이잖아. 돌핀 킥이. 무릎 많이 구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눌러주잖아. 그러니까 이게 원래 접영이라는 영법은 손이랑 발이 대전에서 만나서 같이 부산으로 빵 가줘야 되는데 대, 서울에서 대전 갈 동안 발은 벌써 대전에서 부산까지 가버려. 들려 여기서. 그러니까 손 혼자 당기는 힘만으로 유지가 안 되니까 저, 저항은 저항대로 받고 가, 가라앉아 버리고 가라앉은 채로 가져오려고 하다 보면 손 물에 다 쓸리고 그 원인이 거기서 나와요. 킥 타이밍을 너무 빨리 차버리는 거. 언제? 물 잡기 할 때. 이때 킥을 차버리기 때문에 문제예요. 그러니까 반드시 이 이제 물속에서 하는 훈련 영상도 제가 올려드릴 건데 자유형 하실 때 잡고 미는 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. 자유형도 마찬가지로 호흡은 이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때 동작을 하나 둘 셋 넷으로 나누면 하나 둘 셋 넷, 네 가지 동작, 네 가지 동작, 네 가지 동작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잡고 당길 때 킥과 함께 출수가 된다. 이거 기억하시고 어, 수중, 그러니까 물속에서 하는 훈련 영상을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